가수 아이유가 삼십이 회 골든디스크 어워즈에서 디지털 음원 대상을 받았던 때를 회상했다. 아이유는 이십칠 일 방송된 제이티비씨 골든디스크의 얼굴들에서 삼십이 회 골든디스크 어워즈에서 밤편지로 디지털 음원 부문 대상을 수상한 것과 관련해 그때 기분 탓인지 모르겠지만 대상 때 받은 트로피가 유독 무겁더라. 이게 대상의 무게감인가라는 생각을 했다고 말했다. 이어 아이유는 삼십이 회 골든디스크 어워즈에서 기억에 남는 무대로 윤종신의 좋니 무대를 꼽았다. 아이유는 작년에 윤종신 선배님이 좋니 무대를 했는데 객석에서 보면서 감동이 있었다. 많은 관객분들이 있었고 저희는 다 후배였는데 그 앞에서 열창하는 모습이 유난히 감동적이게 다가왔던 것 같다고 답했다. 마지막으로 아이유는 앞으로 십 년 사이에 여러 번 골든디스크에서 인사를 드렸으면 좋겠다. 그때는 작년에 보여드린 무대보다 더 준비를 열심히 해서 무대를 보여주겠다고 말했다. 골든디스크의 얼굴들은 골든디스크 어워즈 삼십삼 주년 특집 방송이다. 골든디스크에서 의미 있는 수상 기록을 보유한 가수들의 인터뷰를 통해 골든디스크의 역사를 되짚어보는 프로그램이다. 내레이션은 에이핑크의 정은지가 맡았다. 한편 삼십삼 회 골든디스크 어워즈는 일월 오일과 육일 서울 고척 스카이돔에서 개최된다.